오늘 버핏 얘기 좀 해줄게요. 버핏 할아버지가 90년대부터 2000년, 2010년, 뭐 2016년까지도 계속 IT를 사지 말라고 그러신 분 있잖아요. 그 할아버지 비중이 제일 많은 게 뭔지 알아요? 버크셔 해서웨이 제일 많은 비중? 이제 IT예요. <laughs> 그러니까 버핏 영감 책 읽어야 돼요? 안 읽어야 돼요? 버핏 책 읽은 사람은 지금도 IT는 못 살 거예요. 그죠? 버핏 책에 우선주 사지 말라고 했어요. 그래서 옛날부터 우리는 IT도 사고 우선주도 사면서 뭐라 했어요? 버핏에 하지 말라는 건 꼭 하자. 왜냐면 버핏 따라서 아들 안 하거든. 그래서 물건이 싸. 버핏이 하지 말라는 건 물건이 싸더라고. 워런 버핏이 애플 보유자 중에서 3위에 들어가 있어. 1등이 뱅가드, 블랙록이 들고 세 번째가 버크셔 해서웨이예요. 엄청나죠? 예, 대단한 거예요, 이 회사. 재미난 거는 작년부터 저 아마존을 꾸준히 모으시는가 봐요. 결론은 버핏 책을 읽고 그대로 따라하지 마라. 2000년부터 아마존, 애플 샀으면 다 팔자를 고쳤는데 그냥 사지 말라고 사지 말라고 20년 지난 다음에 사는 건 뭔 경우야, 대체가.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판단해야 돼요. 그죠? 여러분 스스로가 시세를 이해하고 여러분의 원리대로 가셔야 돼요. 여러분이 터득하면 나와요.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우리가 납득하지 할 수 없는 곳에 투자해야 돼요. 특히 손정의의 그 펀드는 납득이 안 가잖아요. 일론 머스크가 다 회사 망한다 그랬잖아요. 테슬라 다 회사 망한다 그랬어요. 엄청난 신고 꺼놨어요. 우주에 투자하는데 우리 잘 이해 안 되잖아요. 저 우주에 투자 돈을 벌 수 있을까? 일론 머스크가 돈을 250억이가 있었는데 한 곳에 다 하면 망할 것 같고 망해도 하나는 남자 그래서 두 개 나눠가지고 우주 쪽에다가 125억, 자동차에 125억 해가지고 시작했대요. 근데 뭔가 그 사업이 돈이 될 만하니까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납득이 안 가는 거죠. 하긴 뭐 우리가 2000년에 아마존 이해됐어요? 여러분 2000년에 NC소프트 샀어요? 이해 안 되죠? 아니 그냥 2000년에 삼성전자도 이해가 안 됐잖아요. 아니, 여기가 2000년이에요. IMF 때는 정말 좋았죠. 이거 92년에 너무 좋았어요. 이해 안 됐어요. 여기 80년대는 더 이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무궁무진한 성장할 수 있는 종목 바닥에서는 절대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 가능한 종목들은 어떻게 해요? 월급의 한 10% 또는 5% 정도를 내가 땅 사듯 모아가시는 거예요. 여러 종목을 모으면요, 그게 다 부자 됩니다. 초보자들에게 드리는 조언에 여러분 위대한 주식을 골라가지고요, 매달 내 월급의 10% 또는 알바를 하세요. 연세 많은 분들은 알바해서. 야, 그거 내가 벌어놓고 죽으면 그만이잖아. 아이, 그렇지 않아요. 그런 게 있음으로써 꿈이 생기면 오래 사시게 되고요, 결실을 보게 됩니다. 70 같으면 지금 그걸 사시면 100세까지 사실 거예요. 그러면 20년쯤에 많이 올라갔으면 돈을 많이 벌게 되는 거죠. 그죠? <laughs> 그리고 빨리 올라갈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예, 그래서 꿈이 있으면 늙은이들이 건강해요. 꿈이 없으면 늙은이들이 아, 힘들어. 다 살았는데.
돈 벌어 뭐하나. 막걸리는 한 잔 먹고 자지 뭐. 그러면 뒤져. <laughs> 그러니까 빨리 죽죠. 그죠? 꿈을 가져야 돼요. 젊은 사람도 꿈이 있어야 하고요. 늙은이도 꿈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꿈이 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꿈이 있는지 없는지. 좋은 주식에 대한 꿈을 가지세요. 오늘 꿈을 노트에 적어보세요. 만약 꿈이 없다면 여러분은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죽은 사람이지. 좋은 주식의 꿈을 아주 고통스러울 때도 계속 사나가세요. 이게 IMF예요. 젊은 애들은 IMF 때 그때 주식 투자 안 했으니까 이해 잘 안 될 거야. 와, 진짜 쎄 하는데, 와, 여기부터 쎄 하는데 여기부터 막 나라 완전히 망한다 그랬으니까. 야, 이때 진짜 들어 눌러 들어 눌러 몇 번 했잖아요. 아유. 주식초보다가 돈 버는 법 5가지 내가 오늘 갖고 왔는데요. 우량주를 주주하라고 장기처럼 모아가라. 아까 내가 그랬죠. 장기로 모아가라. 그죠? 그 다음에 돈 버는 고수를 따라해라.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여러분의 계좌를 변하게 하는 방법은 돈 벌고 있는 고수의 5명 또는 3명 정도의 선배님들과 같이 3년 정도 같이 매매하면 여러분 계좌가 여러분과 함께한 3명의 평균 계좌가 같이 된다는 거야. 이해가세요? 고통 없이 돈 버는 마음 없어요. 그러니까 고통스럽고 이렇게 모두가 부정적인 생각. 요새 마트에서 물건을 사된다 그러면 민심이 사나워졌다는 거예요. 아, 이 시스템이 깨지면 어떡하나. 마트에 물건도 없으면 어떡하나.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말해 내가 그 추천했던 그 소프트뱅크 뭘 담고 있어요? 쿠팡. 요새 사람들이 마트에 이마트 잘 안 가고 마스크 쓰고 안 가고 인터넷으로 주문한다잖아요. 그게 쿠팡이 잘 된대. 그러니까 여러분이 뭘 해야 돼? 착한 마음을 먹고 그 말도 안 되는데 투자를 할 수 있어야 된다니까. 그 다음에 적은 돈으로 연습 투자한다. 그 다음에 투자에 적합한 마음, 나쁜 마음이 있다. 우리의 인간의 마음이 투자에는 적합하지가 않아요. 돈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거. 그거를 수련을 해야 되거든요. 작은 돈으로. 여러분 공부하지 않고 주식장에 가져와 돈. 여러분 가진 돈 전부 주식장에 다 뺏겨. 그리고 인기펀드 멀리 해야 돼요. 인기펀드가 다 초보자를 깡통 냅니다. 중국 펀드 2007년. 그리고 2018년인가 17년 연말에 베트남 펀드, 요즘엔 미국 펀드. 아직까지 가고 있으니까 미국 펀드는 얼마까지 어디까지 갈지 나도 몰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돈 버는 고수들 따라하기. 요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지한이 아빠가 글을 멋있게 써 올려요. 이번에 바른손 ENE로 수익률을 200%, 205% 냈다고 계좌 올리면서 이게 고수들 따라하기잖아요. 이 고수들과 같이 해야 돼요. 돈을 많이 벌었죠. 소고기 사 먹어야지. 오랜만에 올려봅니다. 사회 전반 정치나 경제 그리고 역평으로 여러가지 마음이 무거운 요즘이네요. 계좌를 미래에셋 새로 만들어 복귀 차트가 없네요. 작년 10월에 만든 겁니다. 주식을 공부하겠다는 마음을 먹은 지 5년 됐는데 뭔가 알 것 같다가 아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고 스스로 생각이 많은 요즘입니다. 계속 강의를 듣고 공부하는 것은 답이겠지요. 같이 공부하는 회원님들 항상 성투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축복받기 위해, 돈 많이 받기 위해 태어났으니까요. 아빠님께도 항상 감사합니다. 예, 여기 G72 화이팅. G72 화이팅은 이건 아마 배우지 않으면 잘 모르는 거죠. <laughs> 네.
그 다음에 우주의 흔적을 남기다. 아, 이분은 학생일 때 나를 만났는가 봐요. 굉장히 오래된 학생인가 봐. 안녕하세요. 2012년, 12년에 날 만났군요. 대학생 시절 주식을 열심히 하다가 한때 인문학과 명상에 빠져 주식을 소홀히 하다가 다시 열심히 공부해보려 합니다. 예전이지만 아빠님 덕분에 학생 때 불구하고 어머니 가방도 사드리고 뭐 컴퓨터도 샀는데 이제야 후기 올립니다. <laughs> 앞으로 자주 <laughs> 자주 올리겠습니다. 88TV 앱을 받아가지고 이 고수들의 매매를 따라 하시면 좋아요. 여기 88TV 앱에 들어가면은 회원 경험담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무량님이 이거 모나리자 올리셨네요. 보시면 매수해가지고 18년 초에 매수했네요. 18년 10월에 반토막 났었어요. 근데 먹고 나오죠, 근데는. 매수 평균은 4,880원, 매도 평균은 6,800원이니까 저 바닥에 샀으면 대박 났는데 말이야. 그러니까 뭐야, 그때가 18년 10월이 또 뭐예요. 엄청 힘들었던 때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이 뭘 해야 돼요? 힘든 때 주식을 살라고 마음을 먹어야 돼요. 이 복귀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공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전설님도 이번에 글 올리셨네요. 전설님은 이번에 수확을 많이 하셨네. 연희정보, 50, 바른손, 바른손 이엔이, SK폴리텍, 모나리자, 웰크론, 신풍제약. 와우. <laughs> 많이 감사합니다. 공장장님도 감사합니다. 회원님들 모두 성투하시기를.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좋은 주식을 꿰뚫어보는 통찰력, 그걸 살 수 있는 용기, 그것을 쥐고 있는 인내심이 있어야 한다. 그 중에 인내심이 가장 귀하다. 아이고, 좋은 글 올리셨네요. 연희정보통신 아주 쌍봉에 잘 파셨네요. 245%. 매수자리가 여기잖아요. 분할 매수하셨네요. 분할 매수하셔가지고 여기다 파셨군요. 그 다음에 502 매수자리가 여기 2017년, 여기 아니 18년, 여기 19년 분할 매수하셨다가 이번에 파셨는데 팔고 나서 더 올라갔네. 바른손도 18년에 매수해가지고 분할 매수하셨는데 그냥 뒤로 떨어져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많이 올라갔군요. 86% 수익 냈는데 바닥에 샀으면 더 많이 났을 때. 바른손 이엔이는 아주 정말 18년에 싸게 사셨네요. 수익률이 160% 축하드립니다. 어머, 이건 160만원 벌었네요. 저기 연희정보통신은 또 190만원 버시고. 신풍제약 우선주. 이것도 매수자리죠. 매도자리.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요. 여러분들이 매매한 거를 한번 복귀 차트로 꼭 복귀를 해보세요. 아마 매수자리가 이렇게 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바닥에 서서 여기다 판단하는 자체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이 88TV 그 앱을, 88TV 증권방송이라는 앱이 있어요. 그걸 다운받아서 그걸 보세요. 다음 주에는 주식과 부동산 어떤 게 더 좋은가 그거 할 거예요. 부동산이 나을까 주식이 나을까 비교 한번 분석하고요. 여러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